월요일, 오늘 며칠이죠?
모르겠는데요.
<laughs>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폭우, 홍수에 집이나 아, 다른 피해가 없으신지 궁금하네요. 우리 최 부장님 휴가 잘 다녀오셨어요?
네, 잘 다녀왔습니다.
별 사고 없이요?
네, 병포 바다 앞에서 힐링 잘하고 왔습니다.
페이스북 보니까 엄청 시원하고, 음, 그냥 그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좀 그 피해 주민이 있어서 마음은 좀 편치 않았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자주 가줘야 된대요.
예.
네. 그거 경제를 좀 활성화시켜야지 도움이 되지. 어, 그거 미안하다고 안 가면 더 어려워지는 거죠, 선생님들.
네.
자, 오늘 주제는 뭐죠? 아, 숙제는 해보셨어요?
숙제 잠깐 생각해봤는데 그때 뭐 정리가 안 됐었는데 그 카카오택시와 토스의 공통점은 제가 그때 정리를 못했는데 해보니까 카카오택시가 주력으로 하는 카카오택시를 일반 법인, 법인에 제공해서 제공할 거기서 수수료를 얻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카카오 앱을 이용해서 광고 효과, 이런 효과가 있는데 두, 첫 번째 말한 그 기업형 택시를 일부 법인한테 제공하면서 수수료를 얻는 방법이 토스하고 유사한 걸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계셔서, 어, 틀려요, 말씀하시는 게. <laughs> 학구적이야. 자, 오늘 주제는 뭔가요?
오늘 주제는 작년 칠월부터 올 초 아직 결론은 안 났는데 태양 파트너스라는 중소형 지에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뭐 규모에 비해서 사, 업계에 주는 사고 금액이 워낙 커서 그 내용을 다룰까 합니다.
이게 이제 작성계약이 지에이를 비난하는 가장 중요한 논점인데, 특히 최근 들어 이제 그러한 여러 금융당국이랄지 업계, 소비자 단체에서 지에이들을, 어, 예전에는 지에이들은 소비, 선, 소비자의 선택권을 높이는 선진 채널에 육성해야 한다 했는데, 너무 커지다 보니 뭐 갑질 횡포랄지 아니면 이제 불완전 판매 나가서는 저 가짜 계약, 뭐 우리 이야기로 하면 작성계약 같은 거죠. 이런 거에 폐해들을 이제 계속 부각시키고 있는 차에 하필이면 대규모 먹튀 사건이 터진 거죠.
예, 예.
어. 근데 태왕 파트너스는 왜 이름이 태왕이에요?
또 공교롭게도 그 뭐 지금 이번에 금융감독원 감사의 대상이 된 규모의 뭐 십분의 일 규모밖에 안 되는 회사가 낀 것처럼 갑자기 뭐 태양처럼 솟아오른 그런 느낌 같습니다.
<laughs> 아, 작성계약으로 이 업계를 그 태왕사신기처럼 그냥 제파하겠다. 그런 꿈이 있었나? 결과적으로 그렇겠죠. 예.
결과적으로 그런 사태를 도래한 겁니다.
홈페이지 가면 막 호랑이 몇 마리 있어갖고 막 무섭더라고요.
자, 규모나 간략하게, 예, 어떤 회사예요, 태왕은?
태양파트너스는 한 사백 명 규모의 에프피를 보유하고 월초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를 하는 소형지, 중소형지입니다. 그래서 혹시 제휴한 보험사도 한 너다섯 개밖에 안 되고, 그래서 별로 업계에서는 별로 그렇게 타깃이 되지 않은 보험사였는, 아니, 지에이였는데, 이번에 금융감독원 감사에서 부각되면서 그 지에이가 그, 그 규모에 비해서 영업 제재나 이런 사고 금액이 클 수 있다는 부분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사, 사고 금액 한 이백억 된다면, 요 정도면은 우리 지에이 그 가짜 계약, 작성 계약 사상 제일 큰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백억 정도 나올 수 있죠? 한 방에?
이백억 정도의 그 사고 금액은 뭐 작성계약을 하면 그 수수료를 악의적으로 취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설명하면 매달 한 월초 금액의 열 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분들이 취하는 이득이 일정 시점에 그 계약을 해지함으로 해서 취하는 이득이 월초에 한 열 배 규모, 한 달 월초에.
그러니까 이제 작성 계약을 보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은 작성 계약 하다가 예전에는 한 삼 개월 넣고 폰보 해지를 냈고, 어, 낸 보험료도 돌려받고 튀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어, 그, 그러면 보험료도 돌려받고 수수료도 한 종신보험 월초 열 배 나오니까 한 달에 삼천씩 삼 개월에 하면 일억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럼 열 배면 십억.
네.
그 다음에 보험료도 일억을 고스란히 폰보 해지 들고 도망가는 이런 유형이 컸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고 이제 수지차 작성 계약이라는 거죠.
네.
예? 내가 낸 돈. 왜냐하면 내는 게 고객을 디비를 사서, 어, 명의를 사서 하는 가짜 계약이기 때문에 낸 돈도 내 거죠. 예, 그 다음에 받는 돈, 예, 환급금, 음, 이걸 다 합해가지고 돈이 남으면 그게 이제 뭐 유지율 페널티가 있는 십팔 회, 이십사 회차까지 계속 자기가 대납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예?
네.
그러면 평균 우리나라 웬만한 종신보험 상품이 두 배에서 세 배 남는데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세금 문제도 있고 다른 걸 다 처리하면 일억을 돌리면 이억이 남는 거죠. 그걸 이 년째 되면 그렇게 남는 거예요.
네.
그럼 평균 태왕파트너에서 이억 정도를 이 년간 했다면 일 년에 이십억 이런 식으로 남는 거죠.
음, 네.
예. 그, 그런데 기존에도 작성계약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좀 특징이 뭔가요?
네.
그러니까 태왕은 작은 회사잖아요.
그렇습니다.
기존에 삼십억, 오십억까지도 많았었는데, 어, 이 사건이 좀 다른 게 다 특징이 있다, 하나 있다면?
이 특징이, 태양파선의 특징은 금감원도 익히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대표 중심으로 작성계약을 대놓고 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른, 다른 지에이의 경우는 일부 그 대표나 지사 일부 여러 명이 합쳐져서 같이 그 전체 계약의 일부만을 섞어서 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태양파트너스는 아예 그냥 본사 주도 대표 이하 그 주도 세력들이 딱 대놓고 계약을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뜻이냐면 보통 작성계약에서 크게 이제 문제가 된 것들은 소형 지에이가 한두 건 하나 생긴 건 이슈화 되지는 않고 연합형 지에이의 이제 연합형 밑에 뭐 사업부라고 하는 데도 있고 사업단 총괄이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여기 또는 요 밑에 또 지사가 있습니다. 예. 이 지사가 몰래 회사 몰래 하다가 걸리거나 사고를 치거나, 예. 이런 케이스죠. 예. 아니면 회사가 좀 묵인했거나. 예. 근데 여기는 독립된 별도 법인의 회사가 본사 주도로 전체가 그냥 작성계약, 화가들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작성계약이라는 차이가 있는 거죠. 이 차이가 뭐냐면 큰 회사에서 사고를 치면 예를 들면 사고 금액이 삼십, 오십억이다. 근데 보통 우리 연합형제 큰 데들은 한 달 수수료가 뭐 한 어마어마하죠. 한 십억 하면 열 배 나온다면 백억, 이백억 나오기 때문에 이 잔, 그 지급 수수료에서 까버리면 되니까 회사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편안하게 보험사들은 이렇게 받죠. 근데 태왕 같은 경우에는 독립형 지에이라 회사가 망하면 회수할 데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충격과 피해가 더 큰 거죠.
예.
두 번째, 또 다른 게 있죠.
음.
왜냐하면 이 전과가 있다면 태왕,
뭐, 아, 그 익히 알려진 바로는 그 태왕의 대표께서는 전직 원수사에 근무하면서 여기 유사한 사례를 보여서 그 당, 그 당시 원수사의 십삼 차월 유지율이 거의 십 퍼센트대, 보험사에서는 보기 어려운 그런 사례를 보여주고 거기에서 퇴사한 사례가 있습니다.
뭐 그 원수사가 우리 최 기자님하고 관계 있는 원수사야?
그래서
<laughs> 자랑 관계 있는 거야? <laughs> 자, 근데 어, 거기서 한 삼십억 정도 이런 소문이 났었고, 그 다음에 여러 지에이를 전전하다가 회사를 설립했는데 그거를 알고도 받은 거죠. 사실 작성계약을 가장 알기 쉬운 방법이 뭐냐고 지에이 대표한테 물어보면 전 딱 한마디 알 수 있어요. 원수사 그 담당 지점장한테 물어봐라. 그걸 모르면 그 사람 열심히 일 안 하고 있는 거다. 이게 다 안다는 거죠. 아는데 그걸 독립형지로 제외했다 이런 거고, 또 두 번째로 또 답안 알려줬잖아요. 그게 뭐죠?
그렇죠.
금감감사를 해서.
예. 근데 안타까운 것은 금감감사 이후에도 보험사가 안일했는지 아니면 그 계약을 넣는 지에이 대표들이 영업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계약이 꾸준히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늘어간 데도 있다며요.
예, 예.
예, 마지막 작성계약 한 피크 때는 삼억까지 그 다른 회사의 그 이름이 순서를 이야기해 보세요.
실제로. 예.
이니셜만. <laughs> 제일 큰데, 어, S, 그 다음
이니셜로는 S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K가, K가 있고요.
K, H, O, N, 또 K.
네, 그 정도만 나왔습니다. 네. 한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laughs> 여섯 개네. 음, 그 소속 관련자 되시는 분들 반성해야 돼요. 음. 또 하나. 보통은 이런 먹, 대형 먹튀라, 먹튀란 건 먹고 튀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도 먹었어. 근데 튀진 않은 거지.
예, 예.
보통 야반도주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나름대로 그 대표, 그 대표가, 태왕파트너 대표가 나름대로 우리나라 법망이 좀 허술한지 뭔지 모르지만 자신만만하게 해가지고 딴 지에이 같은 경우는 뭐 야방도주를 한다거나 기타 뭐 지에이를 폐쇄하고 뭐 셧다운하고 뭐 숨는다거나 이런 사례를 보여주는데 이분은 그냥 출근하셔가지고 사무실 관리하는 거 보면 나름대로 뭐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모르죠. 이제 우리 추정일 뿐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 대표도 당했을 수 있고 아니면, 음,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냥 그 기존의 어떤 경험과 추론에서, 예, 어, 저희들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험사는 다 합해서 이백억인데 그러면 여섯 개 회사 하면 삼십억 막 평균적으로 이렇게 됐을 텐데 그 돈을 어떻게 좀 회수는 잘하고 있대?
그렇죠. 회수는 뭐 어디 조금만 담보를 잡았나니 이런 얘기가 들리긴 하는데 회수는 잘 안 되고 있는 걸로 알려졌고요.
회수가 안 되면 소송 같은 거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나름대로 이제 그 소송,
근데 소송 한 대, 한 군데도 아직 없다던데? 왜 그럴까요?
아직 그 금융감독원 결론이 나면 소송이 들어갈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음.
지금 현재는 뭐 추정 금액이 확정이 안 된 상태라 그 소송을, 소송은 금융감독원 제재 금액과 일부 그 금액이 떨어진 다음에 소송이 이루어질 걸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더스는 이미 금융 재심이 끝났고 태왕은 아직, 아직 안 끝났고.
네. 네. 그렇죠.
네. 자, 이 사건 이후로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신다. 아.
실제 뭐 이 사례를 경험한 가장 큰 보험사의 경우는 뭐 이제 와서 계약을 심사한다는 둥, 이런 뭐 이런 작은 지혜는 제거하지 않는다는 등 이런 후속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다 이런 다음에 하는 행위고, 뭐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 이후에 지적된 것처럼 금감원 뭐 유추, 그 주의 정보가 있는데도 계약을 뭐 안일하게 받는 그 행태에 대해서는 이번에 뭐 큰 의미는 아니지만 교훈을 줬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금감원도 짜증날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얘들 문제가 있다고 막 자세히, 얼마나 자세히 봤겠어요. 왜냐면 우리보다 더 잘할 거예요. 그냥 작성계약을 일일이 인터뷰도 하고, 계좌도 까보고, 청약서도 다 보고 다 했을 거라고. 또 제보도 받고.
그랬는데도 금감을 무서워하지 않아.
그렇죠.
원수사들이 업적이 얼마나 쫄린지 모르겠는데 계속 받았어.
네.
더 늘렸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근데 지금 소송도 못한 이유는 제가 이렇게 봐요. 일. 보험사기로 고발하려면 보험사가 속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건 보험사가 속은 게 아니야. 알고 받았어. 네?
음,
그러면 소송 대상도 아니야. 두 번째, 그럼 가짜 계약을 했다면 그 고객들의 증언이 있어야 돼요. 응? 나는 돈 얼마 준다 그래서 난 돈 안 냈고 그냥 음, 명의만 빌려줬다. 근데 고객들을 가서 인터뷰를 설명하려면 고객이 그걸 증언해야 되는데, 그럼 그것도 보험사에 가담한 공범이 되기 때문에 증언을 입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몰기도 힘들어. 이제 와서 이제 중소형지의 제외 안 하겠다. 뭐 그러고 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거기에 추가해서 음, 이 사고 낸 데만 그럴 게 아니고 알고도 계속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는 업적 드라이브 때문에 실적이 쫓기니까 계속 받잖아요. 저도 관리자를 해봤지만 이걸 좀 못하게 또 이거 한 사람들에 대한 처벌해야 할지 조치를 좀 싼 걸로 지혜만 그렇게 하는 같이 작성계약을 방조를 했어.
네.
그래서 사고가 나.
음,
그럼 갑자기 돌변을 하는 거야.
네.
채권자가 돼. 너 돈 내놔.
그, 그렇죠.
어, 너 작성계약을 했어? 난 정의의 심판자야. 에?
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에? 그러니까 끊임없이 안 받은 사람이 있으면 안 받는데 누가 계약을 할 거예요. 에? 물론 하는 사람도 나쁘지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뭔가 제도적인 장치랄지 회사에 그런 게 있어야지 근본적으로 예방해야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금융감독원도 내년부터는 그런 걸 구체적인 시행은 아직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시행한다고 하는, 건- 한다고 하니까 지- 좀 지켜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보험저널 브리핑 십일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그렇죠.